극딜 한 번만 더 가볼게요. 템트리 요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파멸 여왕의 날개가 이번에 업데이트 되면서 버프를 먹었어요. 버프를. 쿨감 달렸고 좀 아래에 구성템이 좀 바뀌고 데미지 증가인가 그래가지고. 펜니 영상이요? 펜니 영상은 조만간 한번 올려볼게요. 펜니 영상 한번 있을 텐데? 어, 최근에 안 올렸군요. 야, 올린 지 좀 됐구나, 펜니를. 딜탱 펜니 여기 영상 있어요, 하나. 한 일 주 전에 올린 거? 요거 요거 링크 여기. 광전보다 사냥꾼이 좋아 보인다고? 음. 근데 이 크리티컬 터지는 게 은근 꿀이야. 그 평타 강화라. 그 평타 강화라 패시브가. 그러니까 이제 크리티컬도 평타 강화가 돼서 데미지가 들어가서 데미지가 엄청 많이 들어가. 이게 스킬을 몇, 이 적중하면 평타가 강화가 돼요. 이 강화되면 될수록, 아, 그러니까 맞추면 맞출수록, 음, 평타, 평타. 평타 데미지 증가 일 점 몇 배인가? 일 점 삼 배? 일 점,
Welcome to Mobile Legends!
이게 중첩돼요, 중첩.
Five seconds till the enemy reaches the battlefield.
봐봐. 매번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적에게 일, 일 중첩에 삼 초간 지속되는 압착 효과를 지-, 일으킵니다.
Smash them! All troops deployed!
Huh? Why are there so many bad guys?
일반 공격력을 팔 퍼센트만큼 증가시킵니다. 이것 때문에, 음, 이래서 가보려는 거야. <laughs> 이거 먹으면 역적됨? 아니 아니. 자연스럽게 먹어보자. 어. 아, 줍시다 이거 파르샤. 어. 굳이 얘가 버프가 필요한 챔피언은 아니니까 파르샤 줄게요. 뭐야 뭐야. <laughs> 왜 양보를 방금 저 주려 했던 거 맞나? 아닌가? 방금 저 주려 했던 거 같아가지고 썼는데 쓰긴. 야, 이거 비둘기 던져지나? 비둘기? 어? <laughs> 비둘기는 안 던져지나? 음, 비둘기 던져지나?
Can, can Jawhead get hurt?
이게 딜 가면, 어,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뜰 것 같아가지고. 음. 좀 이따 한번 비둘기 한번 더 던져볼게요. 비둘기 던져보고 싶다.
Initiate retreat!
뿅!
<laughs> Is Jawhead too strong for you?
야, 이거, 이거 넣자, 데미지. 야, 왜, 야, 왜, 그걸 때리냐?
야, 이 스킬 아깝다. 아, 이거 기-, 계산해서 나오는 각이었는데. 아, 이 스킬 아 일 초? 아, 아깝다. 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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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벽. 아이고. 얘가 라인 유지력이 진짜 좋네. 얘가 챔피언이. 이 안젤라가. 막 이 스킬 진짜 한 일 초?
Turtle resurrecting soon.
음. 라인전 진짜 좋아. 안젤라. 엔젤라? 안젤라. 한타 가서 조금, 음, 궁이 애매해져서 그것 빼고는 이제 라인전에 압박을 하면 되는 거니까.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따볼까 저거? 혼자 따긴 힘들겠죠? 음, 아직 템이 얼마 안 나왔기 때문에. 이거 먹자. 카르마? 어, 카르마 느낌도 좀 있네요. 고맙다.
<laughs> Is Jawhead too strong for you?
데미지 센데?
You have slain an enemy.
이거 봐. 이거 파르시 데미지인가? 어, 일단
Kill.
어, 극딜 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이게 저번 buff가 컸어. 그 데미지 buff가. 그 데미지 buff 먹기 전에는 진짜 약한 느낌이었는데 buff 먹으니까 좋아졌어요, 확실히. 야, 이거 미안 줄 수 없다. 누구든 먹자 우리. 미아만은 안 된다. 미아에게만은 안 돼. 제가 먹겠습니다.
Jawhead get hurt?
이거 미아 줬다가 난리 나거든요, 게임. 어, 저희가 먹어야 돼요. 아, 근데 파리샤한테 주고 싶은데.
Huh? Why are there so many bad guys?
가자, 가자.
Request backup.
대기, 대기, 대기.
Can, can Jawhead get hurt?
아유, 까비. 괜찮아요. 뺐었으니까. 아깝다, 아깝다. 뚝! 뚝! 하나? 아!
Is Jawhead strong for you?
아, 평탄대 칠 걸 그랬나? 피가 애매해가지고 고민하다가. 아, 이건 약간 실수다. 펜니가 확실히 따긴 힘드네요, 조에도. 파리샤 궁 쓸 때요? 오케이. 다 해드려야죠. 우리 시청자분들이 해달라는데.
Why are there so many bad guys?
와, 데미지 봐! 어? 방금 데미지는 진짜 셌다. 그쵸?
Your team destroyed
<laughs> 방금 데미지 진짜 되게 강력했어, 되게. 거북이요? 오케이, 오케이. 거북이 들려요. 어, 들어봤어요. 아, 터틀, 터틀. 어, 뭐야, 뭐야, 저거. 야, 저기, 저기, 저거, 저거 이상한 놈 있다. 야, 저, 저거 간다, 저거 간다. 오케이, 오케이, 납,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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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너. 일로와.
Where's my mommy and daddy?
어디 여기서 지금 뭐라고 있는 거야, 이게.
Kill.
자, 참교육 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노, 놀리는 거야? 뭐야, 저거. 거북이 한번 들어볼게요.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되네요. 아, 슈링그님 반갑습니다. 오늘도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안 들려, 안 들려. 이 오-, 오브젝트들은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이 버-, 버프는 들리는데 챔피언이랑 이상하게 이제 영주랑 터틀이 안 들리는 것 같아. 안 들려, 안 돼, 안 돼, 안 돼.
Why are there so many bad guys?
영주도 안 되겠죠, 당연히. <laughs> 일부러 안 되게 했겠죠. 만약에 들리면 진짜 사기 아니야.
Launch attack.
마치 어때? 가자. 나와라. 여기 있냐?
Can, can Jawhead get hurt?
뻥. 야, 뭐야, 우리 팀 나갔어, 우리 팀 나갔어. 어, 뭐야, 어, 개꿀, 개꿀? 원 플러스 원 개꿀. 이걸 원 플러스 원을 해버리나?
<laughs> Is Jawhead too strong for you?
집에 담기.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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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자식아. 퓨, 퓨. 와, 데미지.
Slain. Monster kill.
딜로 가도 데미지가 괜찮게 나오는 느낌. 안젤라 딸려왔죠? 어.
An ally has been slain.
궁, 궁쿨이야, 이제 또.
Request backup.
오케이, 오케이, 갈게, 갈게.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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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복수해줄게. 일로와.
Our turret is under attack.
가라. 와, 데미지 봐. 와.
Godlike.
뭐냐, 이거? 야, 이거 버프 먹고 데미지 마저도, 응? 쓸만해졌는데? 극딜도?
Can, can Jawhead get hurt?
넘겨!
Legend.
와, 미사일 데미지까지 해서 레전더리, 큐전데리. 일로와! 너는 퓨, 퓨.
Legendary.
아, 영상감입니다, 여러분. 아, 야, 나가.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사천칠백 원? 이렇게 흥한 적 없었거든요?
An ally has been slain.
조헤드 하면서. 특히 극딜 조헤드 하면서. 야, 일로와. 너 일로와.
궁으로 따라간다. 궁으로, 아, 궁, 궁, 궁. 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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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받고, 던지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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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Legendary!
오, 좋아요. 야, 라인 먹고 싶긴 한데, 어, 버프가 먼저죠? 버프 먹고. 야, 너 있잖아, 버프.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그만, 진정해. 그만.
An ally has been slain.
그만, 그만, 그만. 야, 야, 말로, 말이 안 되면 넌 던져버려야 돼요.
Initiate retreat!
말로 안 통하는 친구는 던져야 됩니다, 여러분.
Launch attack!
<laughs> 뭐지, 어때? 저 부들부들 거리는 건가? 어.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에, 에라 반가워. <laughs> 아, 던져버렸는데. 일로와! 일 대, 야, 일 대 일쯤은 이긴다, 내가. 어, 데미지 보이죠? 어, 이 판 잘 컸기 때문에.
Legendary! Double kill!
<laughs> 아, 이거. <laughs> 잘 크니까 뭐, 어떤 암살자 부럽지 않을, 어, 누구와도 대적할 수 있는 그런 챔피언이 된 것 같아요. 넌 뭐야? 너도 던져, 너도 던지고, 간다. 죽었죠? 어, 제가, 제가 죽은 것 같아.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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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죽은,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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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Shut down!
<clears throat> 아, 뭐, 너무 완벽하기 때문에 한 번쯤, 네, 죽었습니다. 아, 이게 그렇게, 그렇게까지, 어, 폭딜이 나오진 않네요. <laughs> 레일라 왜 괴롭히냐고? 아, 그래, 따여줬잖아, 내가. 어, 따여준 거예요. 따인 게 아니라 따여준 거죠. 어. 어차피 따잖아, 이렇게. 봐봐. 어? 어? 어?
Killing spree!
저기, 저기, 아롱님? <laughs> 아롱님? <laughs> 파르샤 실화인가요, 저거? 어. 일 번 스킬 광역 데미지는 아니고요.
Our turret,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단일 데미지로 들어가요. 한 명 한 명씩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던, 던져, 던져, 던지고! 어, 왜 안 던져져?
You have slain an enemy!
야, 명주 봐, 명주. 와, 이거 영주? 명주. 이번에 버프 먹은 요거 한번 가볼게요. 파멸 여왕의 날개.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ally has been slain.
펜니 이 자식아. 따라갈까? 따라갈까? 따라가, 따라가면 땄나? 따겠는데? 와, 요걸 딴다고? 야, 이거 따, 뼈!
Shut down!
아, 아까비 궁!
You have been slain.
궁까지 썼으면, 나이스, 됐어.
Double kill!
펜니는 못 땄지만, 펜니 못 땄죠. 아, 아깝다. 야, 일단, 어, 펜니는 못 땄지만? 뭐야?
Triple kill!
응? 야, 누가 보면 이거 미아 잘한 줄 알겠다? 미아 말뚝딜, 말, 말뚝딜 대결? 과연 누가?
Shut down! Enemy killing spree!
말뚝딜에, 어. 지금 한 명 나갔거든요, 저희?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네. 한 명 나가서. 이거 딜 가서 그래요. 어, 딜 가서 그래, 딜.
Top, top. Top 지키고 난 buff 먹고. 육천사백팔십 원. 오. 여기 kiting 같은 거 없습니다. <laughs> 이 텔서버는. 오, 해커트 들어왔어. 죄송합니다. 쳤어요, 해커트. 야, 본인이 잘못한 건 알고 있네, 해커트. 그래. 비록 팔 레벨이지만, 어, 템트리 이상하지만 할 수 있어, 얘.
Can, can Jawhead get hurt?
친구야. 던지냐? 뭐냐, 넌?
You have slain an enemy.
와, 천, 천 데미지가 한 번에 들어가? 야, 야, 레일라 왜 이렇게 세? 레일라 뭐야? 방금 레일라 데미지에 놀랐다. 어, 던지기 실패. 이게 저도 극딜이기 때문에 녹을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캐리, 캐리 괴롭히죠, 캐리?
Launch attack!
캐리 괴롭히러 갑니다.
Launch attack!
Huh?
어, 안젤라도 괴롭혀도 되고.
Why are there so many bad guys?
캐리 먼저, 캐리 먼저, 캐리 먼저. 빵! 어, 야!
Rampage! Shut down!
데미지 뭐야?
An enemy has been slain.
데미지 뭐야? 야, 캐리가 잘 컸구나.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칠천삼백 원. 캐리가 잘 컸었구나. 아, 캐리가 세다. 무시할 게 아니었습니다, 챔피언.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자, 이 와중에 잠깐만. 와, 에이디야 이거? 시, 세상에. 안젤라 에이디 가네요. 어. 자, 그 다음 템으로 이제 퇴마도, 어, 정도 가져도 괜찮을 것 같아요. 와, 펜니, 펜니한테 딜 들어가는 거 봐. 마무리하러 간다, 마무리하러 간다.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An enemy has been slain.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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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일라, 야, 일로와, 일로와. 뭐하냐?
Can, can Jawhead get hurt?
뭐야, 이거.
You have slain an enemy.
<laughs> 사십 원 주네. 그냥 minion 먹읍시다. 어. 정글 먹는 게 더 값어치겠다. 어, minion 먹으러 갈게요. 어, 잠깐만. buff 나왔다. 뭔 사십 원을 주냐, 챔피언이.
An ally has been slain.
저 미아 친구가 정신이 나간 게 분명합니다, 여러분. <laughs> 왜 저러는지 모르겠는데. 네, 미르 하나님, 네, 오랜만이에요. 반갑습니다.
Initiate An retreat. Ally has been slain.
쿵쿵쿵쿵쿵 빵! 받고 퓨! 퓨! 퓨!
You have slain an enemy.
야, 캐리 데미지. 캐리 왜 이렇게 세냐, 이거? 캐리가 은근 세네?
Huh? Why are there so many bad guys?
확실히 잘 크니까 십육 킬 사 대 육 어시. 뭐야, 뭐야, 이거.
<laughs> Is Jawhead Too strong for you? <laughs> Where's my mommy and daddy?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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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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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Initiate retreat! An enemy has been slain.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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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몸 대, 몸 대. 야, 몸 대. 따, 따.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야, 이거 평.
Enemy double kill.
야, 아, 남자답게 딱 들어가가지고, 임마, 어? <laughs> 방금 평타 좀 쳤으면 저 땄잖아. 아, 너무 소극적이네, 이 친구. 해커트 친구가. 약간 잘못 던지긴 했습니다, 여러분. 어. 상대가 지금 삼, 삼, 뭐라 하죠? 삼원딜이어서 삼 맞춰.
Is Jawhead too strong for you?
그래가지고 사실은 탱 가는 게 더 좋았, 좋았을, 좋았긴 했을 것 같아요. 버프 됐고 <laughs> 이거까지 먹고 레일라만 괴롭히자. 안 되겠어. 어, 레일라, 레일라가 지금 가장 만만해요. 미아 다음으로. 캐리는 솔직히 따다가 내가 따일 것 같고.
Killing spree!
버프 먹고 있냐?
Why are there so many bad guys?
일로와. 레일라 괴롭히러 갑니다. 일로와. 와, 데미지.
Has been slain.
제 데미지는 아니지만 다. 오, 센데?
Is Jawhead too strong?
Your team destroyed a turret.
야, 우리 그만, 그만. 어, 우리 좀 자비를 베풀어 주자, 얘들아. 어, 그만하자, 그만. <laughs> 야, 막 이거, 이거. 아, 끝났네요, 게임. 어, 본 서버는 좀 이따 할게요. 네, 하다가.
Victory!
확실히, 음, 극딜 가도 예전만큼 쓰레기는 아니에요. 어, 데미지가 잘 들어가네요. 일 번 스킬 데미지가, 어, 괜찮게 들어가요. 평타도 많이 들어가고 사십일 퍼센트 데미지. 자, 이렇게 극딜 템트리로 한번 해봤습니다. 좋은데? <laughs> 뭘 인성이야.